배우 이영애와 공명이 따뜻한 손길을 건넸습니다. 먼저 이영애는 지난 10일 쌍둥이 자녀와 함께 굿네이버스에 국내 취약계층 아동의 치료비 지원을 위한 기부금 5,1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기부는 TV조선 특집방송 나누는 행복 희망플러스를 통해 희귀질환과 뇌 손상으로 병원 치료가 시급한 아이의 사연을 접한 후 결심한 것인데요. 이영애는 굿네이버스를 통해 두 자녀를 키우는 엄마로서 방송에 소개된 두 아이의 사연에 안타까움을 느꼈다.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아동이 희망을 잃지 않도록 소외된 아동의 미래를 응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공명도 11일 국내 가족 돌봄 청소년 지원을 위해 국제구호개발 NGO 월드비전에 후원금 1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앞서 공명은 지난 3월 가족 돌봄 청소년 인식 증진 캠페인에 동참한 것을 계기로 월드비전과 인연을 맺고 지난달 14일부터 월드비전 홍보대사로 위촉된 바 있습니다. 공명은 월드비전을 통해 생각보다 많은 아이들이 가족 돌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며 앞으로도 월드비전 홍보대사로서 가족 돌봄 청소년을 응원하고 지속적으로 사회 문제에 관심을 기울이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룹 세븐틴이 유네스코 청년 친선대사로 임명돼 활동을 시작합니다. 이들은 오는 26일 프랑스 파리 유네스코 본부에서 열리는 청년대사 임명식에 참석합니다. 유네스코는 세계적인 명성을 지닌 인사를 친선대사로 임명하고 있습니다. 세븐틴은 K-팝 아티스트 최초로 친선대사로 위촉돼 활동합니다. 세븐틴과 유네스코는 지난 2022년부터 고잉 투게더 캠페인을 진행하며 교육의 중요성을 알리는 데 뜻을 모아왔습니다. 또한 지난해 11월 유네스코 본부에서 개최된 제13회 유네스코 청년 포럼에 참석해 170여 개국의 청년 대표들을 만나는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세븐틴은 청년대사 임명식에 참석해 유네스코 사무총장을 만나 환담을 나누고 친선대사 수락연설을 통해 구체적인 활동 계획과 소감 등을 밝힐 예정입니다. 그룹 방탄소년단 멤버 진이 팬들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2022년 12월부터 육군 제5보병사단 신병교육대대에서 조교로 성실히 복무한 후 12일 만기 전역했습니다. 진은 전역 후 바로 다음 날인 13일에 서울 송파구 잠실종합운동장 내 잠실체육관에서 열리는 2024 페스타에 참석해 팬들과 만났습니다. 페스타는 방탄소년단이 매년 데뷔일을 기념해 팬들과 함께 즐기는 축제입니다. 진은 이날 1부인 진스 그리팅스에서 1000명 허그회를 진행했으며 2부 2024년 6월 13일에 석진, 날씨 맑음을 통해 팬들과 특별한 추억을 쌓았습니다. 진에 이어 제이홉은 오는 10월 17일, RM과 뷔는 2025년 6월 10일, 지민과 정국은 2025년 6월 11일 전역할 예정입니다. 사회복무요원인 슈가는 2025년 6월 21일 소집 해제됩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 완전체는 2025년 하반기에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SM엔터테인먼트와 전속계약이 종료된 그룹 엑소 멤버 첸, 백현, 시우민이 독립 레이블 IMB100을 설립한 가운데 두 소속사의 갈등이 시작됐습니다. 첸백시의 소속사 IMB100은 10일 긴급 기자회견을 개최하고 SM이 합의 조건으로 제안한 음반 음원 유통 수수료 5.5%를 불이행했다. 오히려 매출액 중 10%를 지급하라고 요구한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문제로 거론된 템퍼링은 사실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SM은 공식 입장을 통해 모든 사건의 본질은 템퍼링이다. 개인 법인 매출의 10%를 당사가 지급받는 부분은 합리적인 기준이라며 합의 과정에서도 상호 논의해 체결이 완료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IMB100은 템퍼링의 기준과 명확한 근거부터 밝혀라. 첸백시는 전속 계약금도 포기하고 엑소 활동을 SM에서 하기로 했다며 SM에서 먼저 첸백시에게 매출액 10%를 요구하면서 대신 카카오 유통 수수료 5.5%로 제안해 받은 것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IMB100은 SM이 12일 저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 합의안도 적극적으로 제안했는데 SM은 이를 무시했다며 소송을 먼저 제기한 만큼 모든 것을 공개하고 적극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건강상의 이유로 활동을 중단했던 그룹 NCT 드림 멤버 런쥔이 사생으로 인해 피해를 입고 있다고 털어놨습니다. 런쥔은 지난 11일 팬 소통 플랫폼 버블에 제 개인적인 스케줄에도 사생이 붙었다. 무서운 스토커라며 그런 사람이 계속 따라오고 비행기 안에서도 제 옆자리에 타신다. 제가 자고 있는데 사진까지 찍으셨다. 저에게는 너무 큰 부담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제 항공 티켓은 어떻게 아셨는지 제가 타자마자 옆자리에 앉으셨는데 당당하게 따라온 거 아닌데요 라고 하더라 라며 진짜 너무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꼭 이렇게 극단적인 방식을 택해야 할 이유가 있나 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나이가 어리든 많든 제 사생활을 건드는 사람은 가만히 안 둘 거다. 법무사 통해서 신고, 소송까지 갈 거니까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그 시간과 열정을 올바른 데 쓰셨으면 좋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런쥔은 지난 2016년 NCT 드림 멤버로 데뷔했습니다.
그는 지난 4월에도 사생팬으로부터 악성 메시지를 받고 있다고 호소한 바 있는데요. 4월 20일부터 컨디션 난조와 불안 증세로 인해 활동을 잠정 중단했습니다. 가수 용준형이 정준영 단톡방 사건을 떠올리며 연루되지 않았다고 부인했습니다. 용준형은 지난 12일 자신의 SNS에 그때의 전 분명 어리석었고 잘못했다. 하지만 저는 그 어떤 단체방에도 들어간 적 없다며 입에 담기도 싫은 일들이 벌어졌던 사건에 연루되지 않았다고 토로했습니다. 이어 개인 메신저에 아무런 설명 없이 보내진 검은 화면의 동영상을 눌러보았다. 그걸 확인하기 전엔 어떤 것인지 어떤 의도인지 알 수 없었다며 후에 저는 그만해라, 이건 잘못된 거다라고 말할 수 있었지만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되지 못했다고 털어놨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의 일들을 다시 꺼내 이야기하며 보낼 자신이 없었다라며 과거에 바로잡지 못한 일들, 어리석었던 행동과 발언들 깊이 되새기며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매일 노력하고 살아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용준형은 지난 2019년 3월 정준영 단톡방 사건에 이름이 거론됐습니다. 그는 당시 단톡방 멤버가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다만 이후 정준영으로부터 불법 촬영물을 공유받았던 사실을 인정했고 소속돼 있던 그룹 하이라이트를 탈퇴했습니다. 배우 이정재가 최대 주주로 있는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와 드라마 제작사 래몽래인의 법적 분쟁이 시작됐습니다. 아티스트는 지난 3월 제작사 래몽래인을 인수했습니다. 이후 사내이사인 이정재, 정우성이 래몽래인 경영에 참여하는 방안을 논의했지만 김 대표는 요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아티스트는 법원에 김 대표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러자 김 대표는 지난 10일 아티스트가 투자 전 논의했던 것과 달리 래몽래인의 자금을 이용해 거래정지 상태인 엔터테인먼트 상장사를 인수하기 위한 작업을 하게 됐다며 콘텐츠 발전을 위해 지난 18년간 임직원 모두가 힘을 합쳐 이룩해온 래몽래인을 기망적인 방법으로 경영권을 펼치는 세력의 희생양이 되게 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아티스트는 김 대표가 일신상의 이유로 회사를 매각하고 떠나기로 하고 래몽래인을 인수해달라고 요청했는데 계약 후 돌변해 계속 경영하겠다고 통보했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면서 계약 불이행을 넘어 경영권 탈취라는 사실이 아닌 말을 퍼뜨리며 신뢰를 저버리는 김 대표의 형태를 더는 묵과할 수 없어 부득이 법의 심판을 받기를 택했다고 경고했습니다. 래몽래인은 2007년 설립된 드라마 제작사로 성균관 스캔들, 재벌집 막내아들 제작에 참여했습니다.